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무 춥다.
너무 추워.
음.
앞머리 바람 대박. 뭐 뭐 샀어? 아, 어, 어,
일단 가가지고 그 먹을 거랑 좀 집안 재료 같은 거?
어. 내가 이번에 <clears throat> 엄청 고민했거든.
응.
남자친구 선물 뭐 좀 해줄까.
음. 아, 아, 아.
막 옷도 한번 생각했는데 진짜 쇼핑 다 돌았잖아.
야, 옷 조심해야 돼.
왜? 옷 조심해야지. 나 완전 진짜 중요해.
옷 조심해야 돼. 진짜 내가, 아, 나 너무 충격적이었잖아.
어.
아니, 지하철에서 이제 막 그냥 그 길을 가고 있는데 진짜 눈에 띄는 사람이 딱 한 명 보이는 거야.
왜, 뭐? 어, 어,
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.
어, 어, 왜?
그래서 뭔가 했더니 진짜 막 비니에 복학생 오빠 느낌의 약간 이렇게 체크무늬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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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약간 그런 거에 찢어진 청바지인데 약간 페인트가 이렇게 이렇게 아 거의 뭐 거의 뭐 눈갱이었지.
어. 찌청은 조심해야 된다고. 아, 아, 별로였다 이거였어? 바지던 상의던 너무 이렇게 딱 붙는 스타일은 좀 그렇고 좀 나는 오히려 자켓 하나도 좀 오버핏으로 입는 걸 좋아해.
맞아. 그 끼는 거 너무 어, 오버핏 이쁘더라. 어.
어, 그리고 그 거기다 뭐 일자 바지에 이렇게만 입어줘도 사실 평탄 치는데 어,
응응응응응. 맞아 맞아. 진짜 딱 그냥 코트 하나에 그냥 기본적인 맨투맨 하나 혹은 니트 하나에 그냥 딱 슬랙스.
아, 아, 그치. 아, 그치, 그치.
그냥 정말 딱 무난한.
음. 어, 원래 그런 말 있잖아. 그냥 못 입겠으면 세 컬러 이상 넘어가지 마라. <laughs> 세 컬러 여기에 세 컬러 이상 넘어가지 마라.
그치. 어, 음, 맞아.
음. 화이트, 블랙, 베이지만 해도 평타.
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진짜 옷을 약간 좀 그지같이 입어도 진짜 막 반지는 다 끼는 애들 있다?
아 맞아.
어. 반지는 다 끼고 막 이렇게 막 팔찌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애들이 있더라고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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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서 아, 저게 신경을 안 쓴 듯하면서 쓴 것 같은데 근데 안 쓴 것 같은 느낌?
저 어.
야, 근데 걔, 걔는 왜 안 오냐?
재밌어.
아, 오다가 혹시 죽은 건 아닌지.
뭐야 한 시간 지난 거 아니니 우리? 굉장히 미안하다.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.
아니 거의 다 왔다고.
깜짝이야.
아니, 어, 야, 흘렸어, 흘렸어, 잠깐만.
야, 일로 와. 일로 와 일로 와.
너무
아 괜찮아 괜찮아.
어, 어,
웃겨.
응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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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촬영 중이었니? 어머, 어, 어, 어머, 안녕.
아, 아, 고마워.
어머, 어머, 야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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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 뛰어왔어.
야, 잘 먹. 야, 다은이 뭐해?
나 뛰어왔어.
야, 어떡해, 이거.
어머, 어머, 어머.
졸기야 졸기.
아이고.
아니, 내가 원래 일찍 오려고 했어. 오늘 일찍 오려고 했는데,
어.
얘 남자친구 이제 곧 생일이래.
어.
아, 진짜?
아니, 생일이라 어 생일이라 나 요즘 선물을 고민했어 한창 몇 달을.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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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나 이제 옷도 엄청 많이 보고,
아,
맞아, 맞아.
보고 막 인슈 엄청 많이 하고 그래서 옷 얘기하고 있었다니까?
근데 같은 건 똑같을걸?
뭐?
패션의 완성은?
이거. 그래서 뭐 샀다고? 뭐 샀어?
아, 아 우리
아, 뭐 샀어?
아,
나 이거 사가지고 왔어.
뭐 샀어?
짠.
어, 야, 이거, 이거.
헐, 대박.
멋지지?
와.
그 남, 나 남자친구 직업이 좀 맞아, 디자이너잖아.
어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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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음.
그래픽하거든. 그래서 좀 그래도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는 좀
하긴 그런
어.
도움이 되는. 응.
사람들은 컴퓨터 막 이런 것도 엄청 비싼 거 사잖아.
그치, 그치.
어.
이거 근데
잘 샀다.
사라다가.
이거 이거 아니야? 이거 뭐 이거 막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알지?
어, 안 해, 안 해, 안 해?
어, 이거
없어 이게.
이거 막 이거 이 새끼
아 진짜?
어, 이거 얘가 아는지 몰랐어.
막 이렇게 움직여가지고
아, 역시, 역시, 아, 역시 게임사.
어. 어, 더. 나 크레이지 아케이드 할 거야 이거.
아, 그래.
이거 할 거야. 야, 됐고 내가 이거를 보여줄게. 어?
봐봐 봐봐
부드러운 터치감.
봐봐.
이게 내 마음을 흔들리게 했지.
오 대박. 오 소리도 안 나는데?
그치, 괜찮지?
야, 근데
야, 게다가 무선이야.
어.
선이 없어.
야, 요즘 근데 무선
오
<laughs> 대박
많지 않냐?
대박.
사건. 근데 이 모든 게
그냥 가볍긴 하다.
어.
이만 원대.
아, 이만 원, 이만 원.
게다가 심지어 마우스도 있지.
야,
있지.
어.
근데, 근데, 근데 딱 이만 원대로 보이는데?
아니, 솔로? 아니?
<laughs>
아니?
어, 완전 괜찮은데?
아니, 아니, 진심.
그치, 이거 괜찮지?
어, 오 진짜 대박. 어
이게 진짜 편리하고, 어?
딸까?
집에서 딸깍이 소리 나야지.
딸까?
딸깍?
아, 그래.
<laughs> 야, 마우스는 이러라고 있는 거지. 어, 이가
짜라란.
봐봐 봐봐.
이게, 이게 진짜 좋은 게
비슷한데?
어.
여기에 이게 살짝 보면 이게 홈 이렇게 살짝 이렇게 손가락 모양으로 이렇게 파여 있는 거 보여? 누르.
아 이거 뜯어봐 뜯어봐.
뜯어봐, 뜯어봐.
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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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뭐야? 조그만 거? 이거 봐. 야, 이, 너는 야,
우와 우와 우와
우와, 우와.
불 들어오는 거 보여?
뭐야? 어.
중요한 거는 남자친구가 디자이너잖아.
어.
근데 왜, 왜 이거를 구매를 했냐면 이게 원래 이렇게 하나하나 값을 입력해가지고 채도 바꾸고 명도 바꾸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진짜 쩌는 거야.
어.
이거, 이거.
음,
어.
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좀 명도 채도 조절 잘 이걸로만 할 수 있어가지고 마우스랑 이걸로만 조절할 수
이걸로 뭐 하는데? 아, 명도랑 채도를?
아, 오.
있어서 여기 이렇게 눌린다? 눌러봐.
오,
대박이지?
오.
이걸 눌러서 딱 입력하면 바로 할 수 있는.
오,
이거 원래 다 쳐서 하나하나 해야 돼. 이렇게 엔터 쳐서. 음. 다
아,
아.
바꿔야 돼, 수치를. 어. 네. 맥이랑 바로 command로 연결. 호환 진짜 빠르고.
오, 대박.
음. 그리고 여기 일, 이, 삼 여기 숫자 보여?
어.
음,
여기? 여기다가 만약에 일 번에 내가 카톡으로 연결해놓고 싶다.
어.
그럼 customize 진짜 쉬워.
음, 음.
여기다가 기능 입력해놓으면 누르면 바로. 누르면 바로. 진짜 편하더라고. 그래서.
이게 뭐 블루투스처럼 이렇게 되는 거야?
어, 어, 어.
대박.
진짜 바로바로 호환.
음,
조금 무게가 지금 나가는 이유가 있어. 왜냐면 이게 작업할 때 우리 이 무게로는 절대 안 밀리더라고.
음.
응.
이게 뭐가 있어?
아니, 아니, 없어. 그냥 무게로. 어.
아, 이, 이거 그거
이거는 다
아.
때문에.
있지, 보통은. 어, 이건 다 있어. 응.
요거, 요거 <laughs> 하나 있네.
아, 그래. 이게, 이게 없는 키보드는 없어.
이 그래서 얼만 음.
어. 이거? 이게 이십만 원대야.
음. 오.
할 수 있어.
음,
<laughs> 할 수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지금 따지고 보면 이게 디자이너분들 있잖아.
어. 어.
솔직하게 디자이너분들이 어, 쓰시는 기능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어.
이걸로 그냥 보통 사무직 하시는 분들 엑셀 이런 것도 다 셀을 옮길 수 있고 이런 걸로 하나로 다 작업을 할 수 있고 뭐 일러스트, 뭐 포토샵 뭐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어.
아.
오.
음.
영상 편집 진짜 다. 진짜 포토샵 할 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크게 하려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같이 눌러서 하는 이걸로 다 돼.
알지, 알지.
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 뭔가 이렇게 확대됐다가 하는 것도 이걸로 다 돼.
오.
살만했다.
응.
그치.
어, 그래서, 그래서 내가 산 거야. 쓰면 진짜 좋아.
아우, 진짜 얘도 괜찮았는데 얘도 괜찮네. 아우, 정말 고민되네.
야, 답은 이거다.
아.
키보드는 뭐니 뭐니 해도 그냥 가성비다 정도?
가성비 있다.
응.
어, 가성비 있다. 그렇지만 어, 이거는 기능을 좀 능가한다. 어, 이거 좋아. 벌 돌리는 거.
근데 너 키보드 사야 돼?
응.
살려고 했지.
그래, 살려고 했으니까.
아.
진짜.
그녀의 선택은?
그녀의 선택은?
컷! 네, 됐습니다.
아,
잠깐
아,
알았습니다.
쉬겠습니다.
네.
너무 고민된다고.
<laughs> 잠깐만.
알아? 이 마음 아냐고. 너무 고민된다고.
아까 알람이 왔어, 잠시.
뭐야.
와, 나 진짜
야, 진짜.
남자친구 아니야, 남자친구?
고민된다. 너 남자친구 있니?
야, 맞는데? 야, 어떻게 알았냐?
없지?
어.
아, 얘 맨날 없다.
배신하지 마.
근데 얘 맨날 있다 없다고 하고 얘
배신하지 마.
나,
있다 없다.
알았지?
나 배신 안 해.
배신하면 안 돼.
어, 배신 영원히 안 해.
나 배신 안 했어?
음.
이 배신자야.
야, 나 근데 잠깐, 야, 나 근데 잠깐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.
이 배신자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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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그러니까 이 배신자라고. 이 배신자야.
<laughs> 이제 아, 아, 아니, 아, 남자친구 아파 와 있다
야, 왜, 왜, 왜 나가?
그래, 이 배신자야.
그래가지고.
나갔다
<laughs> 이거,
그래.
오라고.
이거 좀 전해주고 올래.
어, 알았어.
나가버려.
어. 쉬는 시간, 쉬는 시간
네, 쉬는 시간이에요.
아.
잠깐 나갔다 와도 돼? 끝난 거예요?
네, 다 끝났습니다.
아, 아, 네, 감사합니다.
오, 예, 예, 예,
고생하셨습니다.
아, 근데 이것도 괜찮고 진짜 이것도 너무 괜찮은데?
예, 예. 가자, 가자.
이게 진짜 괜찮지? 이거, 이거.
음. 그치.
야, 나
아, 또 처음 시작해보는
처음, 처음
갔다 올게.
거니까?
빠빠.
시작하는 거니까.
나 간다.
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?
가자, 가자, 가자.
야, 야, 나 간다.
어, 가.
구독과 좋아요 꾹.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총총총.
저희도 그럼 이거 하면 되네.
맞아, 맞아. 맞아. 나 하고 싶었어. 그거 봐.
해봐.
구독과 좋아요.
좋아요.
이거 알지? 나 이거 해보고 싶었다고.
<laughs> 해보자, 해보자.
<laughs> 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
가자.
<laughs>